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창조절 다섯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과 어둠 속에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새로운 삶의 질서로 생명의 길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따라갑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상에 가장 귀한 것 있으니 그것은 주의 말씀이라오.
그 말씀 내 발에 등이 되시고 내 길에 빛이 되시네.
주의 말씀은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더하나이다. 세상에 가장 귀한 것 있으니 그것은 주의 말씀이라오.
그 말씀 내 발에 되시고 내 길에 빛이 되시네.
내 길에 빛이 되시네. 주의 말씀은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더하나이다. 세상에 가장 귀한 것 있으니 그것은 주의 말씀이라오. 그 말씀 내 발에 등이 되시고 내 길에 빛이 되시네. 내 길에 빛이 되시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위태롭고 조마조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은 광야와 같이 외롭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부르시면 기꺼이 따라갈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의 은총 안에 새 삶을 누리는 기쁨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성경 속으로 생명의 양식.
이스라엘 백성의 원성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습니다.
차라리 이집트에 있을 때가 더 좋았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우리가 배불리 먹기라도 했지. 지금 우리는 굶어 죽을 지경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너희를 위해 먹을 것을 하늘에서 비처럼 내려줄 것이다. 백성이 그날그날 먹을 만큼 날마다 거두게 해라. 그들이 나의 법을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시험하여 보겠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여러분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주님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침이 되면 여러분은 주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주님이 저녁에는 먹을 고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배불리 먹을 빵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원망은 우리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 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말대로 그날 저녁에 메추라기가 날아와서 진친 곳을 뒤덮었고 다음날 아침에는 진 주위에 이슬이 내려앉았습니다. 이슬이 마르자 지면에는 작고 둥글며 서리처럼 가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서로에게 이게 무엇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이것은 주님이 당신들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는 단순히 주린 배를 채우는 양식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새로운 삶으로 초대하시는 생명의 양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필요를 알고 부족하거나 넘치지 않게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갖지 못한 것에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 삶을 채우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너의 삶이 건강하기를 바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너의 삶이 건강하기를 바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